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가 성탄절을 맞아 25일 인천 계양구 해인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대통령 곁에는 김남준 대변인이 함께했습니다. 해인교회는 이 대통령의 옛 지역구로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해인교회는 1986년에 노동자들이 공동으로 설립한 민중교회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보듬기 위한 공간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곳에서 성탄 인사를 나누며 예수님의 낮고 초라한 모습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이 대통령과 교인들은 비빔밥 오찬을 나눈 뒤 근처 노틀담 수녀원을 방문하여 성탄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은 성탄의 의미와 함께 국민 모두에게 희망을 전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이번 성탄 일정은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회적 통합의 가치를 다시 되새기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의 일정에는 정치적 논란이 따라 붙었습니다. 김남준 대변인이 대통령과 함께 해인교회를 방문한 것에 대한 정치적 시각이 존재합니다. 국민의힘에선 이를 선거 개입으로 간주하며 비판했고, 민주당은 이를 반박하며 정치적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